안녕하세요. 판도라입니다. 판도라의 공동주택 경리실무 이번 시간에는요, 케이아파트 등록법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케이아파트 입력 회계 프로그램 기본 설정을 좀 해볼게요. 회계의 기초정보의 계정 과목에 국토부 회계 들어가시면 회계, 회계 기초정보 계정 과목 코드 국토부 회계에 들어가시면은요, 이런 모양이 보이실 거예요. 그럼 여기 들어가셔서 그 계정 과목 코드를 입력을 해주시는 겁니다. 근데 보통 이게 다 그 프로그램 회사나 아니면 그런 데서 세팅을 처음에 해주시겠죠? 자, 그런 다음에 국토부 회계 설정을 들어가시면 여기에 이제 일괄 등록을 딱 눌러줍니다. 그러면 국토부에 체크, 이렇게 여기 국토부 체크하시고요. 자, 볼게요. 국토부 여기 체크를 딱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일괄 등록을 딱 해주십니다. 그러면 일괄 등록 버튼을 클릭하면 국토부 계정 부분이 일괄 등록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국토부 계정이 이렇게 일괄 등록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 계정 과목, 우리 엑스피알피 계정 과목하고 국토부 계정 과목이 우리는 선거관리위원회가 있거나 아니면은 뭐 감가상각비라던가 그 다음에 소모품비나 사무용품비가 있는데 구-, 그 국토부 회계는 없는 경우가 있죠. 그럴 때는 여기에 만약에 국토부 계정에 만약에 여기가 선거관리위원회가 있고 여기에도 이제 선거관리위원회 계정 과목이 있잖아요. 그러면 일괄 등록한 다음에 이렇게 국토부 계정이 빈칸으로 되어 있는 경우에는 오른쪽 국토부 계정에서 계정 과목 성격에 맞는 계정을 더블 클릭해서 등록 후에 저장하, 저장하는 거예요. 여기다 놓고 여기 보시면 국토부 계정에 선거관리회의 운영비 있죠. 그럼 더블 클릭 뜩뜩 하시면 여기로 똑 들어간다는 이야기입니다. 어, 사용하는 계정료 중에, 계정 중에서 보험료 항목을 사용하는 단지는 해당 계정 과목이 뭐 건물 보험료인지 차량 유지비에 해당하는 보험료인지 확인하시기 바래요. 여러분, 그 건물 보험료는 건물 보험료는 건물 보험료인지 아니면 차량 유지비에 속하는 보험료, 차량에 관련된 거는 차량 보험료겠죠? 요거 보험료 연결을 잘 하시기 바라고요. 그 다음 계정 연결 시 국토부 추천 계정 과목에서 해당하는 계정 과목에 맞도록 계정 과목을 연결하셔서 사용하셔야 돼요. 그리고 관리 수입과 관리의 비용은 국토부 계정을 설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단 국토부에서 요구하는 계정을 단지에서 관리의 비용으로 사용한다면 연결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국토부에서 요구하는 계정 있잖아요. 뭐 관리, 관리비라던가 이런 거를 단지에서는 근데 관리의 비용으로 하세요. 그러면 연결해야 된다는 뜻입니다. 관리의 수입 계정은 모두 잡수입에 해당된다면 관리의 수입 합산 계정 선택 후 잡수입으로 일괄 등록할 수 있습니다.
자, 회계 프로그램 국토부 회계 설정 한번 해볼게요. 아까 전에 이 경비비에서 경비비가 이렇게 묶여 있잖아요. 그죠? 아래 그림과 같이 합산 계정을 사용하고 세부 계정이 많이 있는 경우 합산 계정 과목명을 선택한 후에 오른쪽 국토부 계정을 더블 클릭하면 하위 계정을 일괄 등록할 수 있습니다. 이거 칠백오십이 이 밑에 이거 있는 것들 있잖아요. 요게 일 번 놓고 이 번을 더블 클릭하면 여기에 하위 등, 계정까지 같이 등록하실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여기에 더블 클릭했더니 경비비로 쭉 들어왔죠. 국토부 계정으로 연결된 계정을 지우려면 해당 가-, 계정 과목 선택 후에 delete 키를 눌러 지우거나 국토부 코드 번호를 지워주시면 됩니다. 코드를 지워주시거나 아니면은 delete 키 눌러서 지워주시면 된다는 이야기겠죠. 여러분, 이거는 여러분들 이미 설정이 되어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는 일단 참고해 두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단지 관리에서 단지 정보를 등록을 해야만 얘네들이 설정을 해줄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단지 관리, 단지 관리, 단지 관리, 단지 정보 관리, 단지 정보 등록에 들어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업자 등록번호, 뭐 고유번호증 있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국토교통부 사이트에는 케이아파트 전송 시에는 사업자 등록번호로 전송이 되니까 단지의 고유번호증이나 사업자 등록증 번호로 위-, 입력을 하세요. 위탁사 사업자 등록증 번호 아닙니다. 사업자 번호 아닙니다. 그리고 업태랑 그 다음에 상호 같은 거 다 적어주시는 거예요. 우편번호 적으시고요. 그리고 이제 요거를 꼭 적어주셔야지만 됩니다. 위탁사 정보 아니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자기 단지 사업자 등록증 번호나 아니면은 고유번호증입니다. 등록을 하시고요. 이제 여기가부터 중요하겠죠, 여러분. 다른 거는 다 이미 해줬기 때문에 굳이 내가 할 필요는 없어요. 그러니까 신규 입주단지는 위에 걸 해야 되겠지만 신규 아니고 내가 계속 근무하던 기존 입주단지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부터 하면 됩니다. 이미 이제 부과가 완료가 됐어요. 부과가 완료가 됐으면 회계관리에 가서 기초정보에 회계 데이터 전송이라는 게 보이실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는 단지 고유번호나 사업자 등록번호 이미 등록하셨죠? 그래서 회계 연월과 부과 연월을 맞추, 맞춰야 되겠죠? 그래서 이천십사 년 일월, 이천십사 년 일월 부과, 이거는 옛날에 초창기니까 지금은 이천이십 년 구월이겠죠? 아직 시월분 부과 안 했으니까 이천이십 년 구월 이렇게 하신 다음에 조회를 눌러주시는 거예요. 조회를 띵 눌러주세요. 그러면은 이 비용이 쭉 나옵니다. 쭉 나오는 거예요. 비용이 쭉 이제 불러갖고 오겠죠?
그런 다음에 부과 연월을 조회를 하면 왼쪽 그림과 같이 국토부 회계 계정 과목으로 세팅한 항목, 아까 전에 우리가 앞에서 요 국토부 회계하고 우리, 우리 엑스피알피하고 국토부 계정하고 설정했죠? 여기 국토부 회계 설정했죠? 요걸로 불러오는 겁니다. 그래서 회계 장부와 금액을 확인을 하시길 바래요. 그리고 금액이 조회, 금액이 조회되지 않으면 국토부 회계 설정을 안 하신 거예요. 두 개 연결을 안 하신 거예요. 이거를 연결을 하셔야겠죠. 여기 부과 비용하고 우리 실제로 그달 부, 비, 금액 있잖아요. 비용 있죠? 그거랑 일치해야 되겠죠, 여러분. 회계 금액이랑 부과 금액이랑 일치해야 되겠죠. 일치하지 않는다는 거는 국토부 회계 설정을 잘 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리고 잡수입도 확인하셔야 되겠죠. 그래서 급여, 제수당, 사묘금, 퇴직금 이 중에서 뭐 안 나오는 것들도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연결이 안, 그러니까 이거는 A라는 이름으로 등록을 했는데 그 국토부에는 B라는 이름인 경우 있겠죠. 뭐 산재, 일반관리비 이렇게 다 나오겠죠. 조회 버튼 클릭 시 위 그림과 같이 항목별로 금액이 나타나고요. 회계 장부와 금액을 확인하시고 금액이 조회되지 않거나 다르게 나타나면 회계관리, 기초정보, 계정코드 과목 관리에서 국토부 회계 설정 꼭 하-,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어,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좀 헷갈리시는 게 이제 감가상각비 같은 거 있잖아요. 감가상각비가 여기는 우리는 있는데 얘는 없잖아요. 그죠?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사무용품비 여기다가 넣어주시라던가 여기 이렇게 있거든요. 써 있거든요. 일반 사무용품비 뭐 아니면은 뭐 지급수수료 같은 경우는 뭐 잡비 넣는다거나, 이게 우리 사십칠 개 항목 있죠? 거기에 있어요, 여러분. 사십칠 개 항목. 제가 다른 유튜브에서, 아, 다른 유튜브에서 강의에서 설명해 드렸어요. 거기랑 연결을 해줘야 되겠죠? 우리가 있다, 우리가 현재 회계랑 회계에는 있지만 국토부에 없는 거는 거기에 맞는 항목으로 연결을 시켜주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는 공동관리비 등록을 했으면 이제 개별 사용료를 등록을 할 거예요. 개별 사용료를 등록을 할 때는 급탕비, 난방비, 가스 사용료, 전기료, 수도료에 대한 내역은 공동요금과 공동사용량에 관한 내용이에요. 그래서 조회 후 나타내는 금액이 공동요금 및 사용량이 아니면 확인 후에 직접 등록을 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보통 우리는 급탕비를 나눌 때 급탕비, 난방비로 나누는데 뭐 이거는 다르게 나눈다거나 하는 경우 있잖아요. 뭐 그러니까 여기는 급탕비랑 난방비로만 나와, 나눠 있는데 우리는 전기료도 여러 가지로 나누는 경우 있죠. 뭐 기본 전, 기본 전기료 막 이렇게 여러 가지로 나누는 경우 있잖아요. 세대 전기로 나누잖아요. 그게 금액이 맞는지 확인을 꼭 확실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그 개별 사용료는 공용 세대별 등록할 때는요, 이 국토부 전송 부분을 체크를 하시고요. 그 다음에 사용량 금액을 저장하신 후에 확인한 다음에 저장 버튼을 눌러주시고 국토부로 전송을 하시면 돼요. 여기서 그게 무슨 말씀이냐면 여기 국토부로 전송해야 되는 항목 있죠. 거기만 체크를 하는 거예요. 우리가 만약에 급탕이라 난방만 가스만 한다. 그러면 급탕, 난방, 가스. 이거 한번 등록해 놓으면 그 다음에는 등록 안 하셔도 저절로 되니까. 근데 이제 변경되면 더 체크하셔야 되겠죠. 그리고 장기수선 충당금. 장기수선 충당금은 월 부가액하고 월 사용금액, 충당금은 잔액, 그리고 적립률 하셔야 되는데요. 요 충당금 잔액은 지금 현재 있는 장기수선 충당금 금액 있잖아요. 그 잔액을 넣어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잡수입, 이걸 등록을 해주셔야 되잖아요. 그래서 월 수입, 그달 거, 월 사용금액 하시고 총 잔액 넣어주시는 거, 경, 넣어주시는 거예요. 옛날에는 이 장충금 잔액이 영 원인 경우에도 이제 전송이 가능했는데 지금은 영 원인 경우에는 전송이 불가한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데이터를 혹시 내가 잘못 전송하는 경우 있잖아요. 그때는 과태료가 부과되고, 그러니까 전체 총액이 맞는지 확인 후에 저장을 누르면 여기 저장 있죠, 여러분. 저장 눌러주시잖아요. 그러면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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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케이아파트 점 지오 점 케이알로 숑 전송이 됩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여기는 전송이 됐지만 이 전송 완료 후에 그 케이아파트에서 조회 가능하도록 열어주셔야 돼요. 전송만 된 거지 볼 수는 없어요, 다른 사람들이. 그래서 우리가 열어줘야만 볼 수가 있어요. 이제 국토부 사이트로 숑 날라왔습니다. 여기 날라왔죠? 그래서 사이트에서 전송된 내역을 재확인한 다음에 버-, 반영 버튼을 클릭해서 국토부 사이트에 공개하시면 되세요. 여기, 여기 퀵 메뉴라고 보이시죠? 요즘 이거 바뀌었죠? 모양이 좀 바뀌었더라고요. 자, 관리주체 입대의 전용 여기로 들어갑니다. 그러셔서 공동주택 관리정보 시스템 관리주체 전용에 들어가면 로그인할 수 있죠? 로그인하셔가지고요. 여기 관리 등록 및 조회에 들어가시면은요. 여기서 회계 전산 시스템 입력과 단지 관리자 직접 있는데 직접 입력이 있는데 우리는 지금 한 개 회계 전산 시스템 입력이겠죠? 요거를 들어, 눌러주는 겁니다. 단지 관리자 입력은 직접 수기를 입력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전산 그 시스템 우리가 이제 입력을 했죠. 여기 쭉 입력했죠. 그래서 조회를 눌러줍니다. 조회를 눌러주면은 내용이 주주주주주주 나옵니다.
아, 쭉쭉쭉쭉쭉 나와요. 그럼 거기서 체크를 해주면서 확인을 하는 거예요. 근데 금액이 틀리잖아요. 그러면은 금액이 지난달보다 얼마 이상 차이가 나면 이유를 다 입력을 하셔야 돼요. 이유를 입력하신 다음에 저장을 눌러주시면 얘네가 그 뭐라 오픈할 건지 보여줄 건지 할 알려 보여줄 건지 이렇게 물어봅니다. 그러면 보여주겠다고 yes 누르시면 됩니다. 자, 케이아파트에는요. 어, 단지 정보, 관리비 정보, 입찰 정보, 유지관리 이력 하자담보, 회계감사보고, 에너지 사용 정보 다 입력하셔야 되고요. 근데 회계감사 보고는 이제 회계사가 하죠. 회계사가 회계, 해결사라고 썼네요. 회계사가 합니다. 어쨌든 단지 정보, 관리비 정보, 입찰 정보, 그 다음에 유지관리, 에너지 사용 정보까지 모두 다 입력을 잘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중요한 건 요걸 안 하면은 경리한테 과태료가 있다는 거. 어, 회계 프로그램을 전송할 때는 우리 단지 정보를 먼저 등록해서 거기 사업자 등록번호를 고유번호증 반드시 입력해 주셔야 되고요. 회계 데이터 전송은 회계관리 기초정보 회계 데이터 전송에서 부과연월과 회계연월 맞춰서 조회하시고요. 금액 정확히 입력하시고요. 금액을 다 입력하셔서 저장을 누르시면 가는데요. 거기 가는 것 가지고 열어주는 거, 그거를 이제 내역을 확인 공개할 것까지는 여기 관리주체 케이아파트 들어가셔서 관리주체 입대위 전용에 가셔서 관리비 그 등록 및 조회 여기를 가시는 겁니다. 관리비 등 정보의 관리비 등록 및 조회 회계 전산 시스템 입력에 가셔서 그 달 거를 조회를 합니다. 그 다음에 그거를 조회, 저장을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혹시라도 금액 차이가 많이 나는 거는 이유를 써주세요. 그러면 열립니다. 그리고 기타 케이아파트 공개는 단지정보, 관리비 정보, 입찰정보, 유지관리 이력 하자담보, 회계감사보고, 에너지 사용 정보예요. 요거는 꼭 여러분이 입력해 주시고, 만약에 관리비 정보나 이런 거 입력 안 해주시면은요, 여러분 과태료, 경리분한테 과태료 있으니까 잊지 말고 꼭 입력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어, 이거 어, 입력 안 하면 과태료 안 나올 것 같죠? 근데 실질적으로 과태료 나오신 단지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지방에 이것 때문에 원래는 바로 하시면 좋겠지만 부과하신 다음에 저는 잊어버리니까 부과한 다음에 바로 이거 올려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잊지 마시라고 제가 알려드리는 거니까요. 꼭 과태료 내시지 말고 꼭 입력하세요. 자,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화이팅입니다. 아, 구독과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